안녕하세요, HEOJJI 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2일차. 오늘 갈 길이 멀어요. 협재해수욕장이랑 동문시장을 갈 거예요. 오늘 일정은 두 곳을 갈 예정이고, 동문시장에 손흥민이 만두를 파는 곳이 있대요. 그래서 가보려고 합니다. 조식 먹으러 가볼까요?
내려갑니다. 1층 문이 열립니다.
구매 안 했어요.
네?
구매 안 했어요.
아, 예약을 미리 안 해주셨어요?
안 했어요. 갈 길이 멀으니 지금 출발할게요. 협재 해수욕장으로. 체크아웃이요. 네. 버스 정류장이 멀리 있어요. 뭐 어디 있는가? 버스를 놓칠 뻔했어요. 협재 해수욕장으로 출발!
대박. 고구마 라떼 하고요.
고구마 라떼 차갑게 드릴까요?
네, 아이스.
아이스 고구마 라떼랑
하고 흑돼지 핫도그.
핫도그도 하나.
2층으로 올라와서 자리 잡았어요. 맛있어, 맛있어. 동문시장으로 이동할게요. 아이고, 힘들다. 여기는 숙소 근처인데 지금 카페를 찾고 있어요. 동문시장 왜 안 가냐고요? 안 가, 안 가. 힘들어. 동문시장은 다음에 가는 걸로. 마치 힘들어. 공차 창가 쪽 햇빛이 강해서 숙소 밑에 카페 쪽으로 이동했어요. 그리고 왜 동문시장을 왜 안 간다면, 아니 아까 152번 버스를 타가지고, 아까 152번 버스를 타가지고 협재 해수욕장에 내렸는데, 그곳에서 다시 152번 타면은 여기 숙소 근처에 내린다고 했는데, 버스 기사님한테 물어보니까 안 간대. 그래서 다른 버스를 탔어요. 어떤 것을 탔다면 반대쪽으로 다시 돌아갔어. 40분. 40분. 다른 버스 타가지고 40분을 돌아가서 두 번 버스를 갈아타고 여기를 온 거예요. 인터넷에 나오는 정보가 달라. 그래서 조금 헤매는데 그래도 잘 찾아오긴 했어요. 동문시장을 못 가서 아쉽지만 동문시장은 다음에 올 때 가는 걸로. 지금 숙소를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 시간이 남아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예약했어요.
잠시만요. 조금 정리할게요.
방 들어가 볼게요.